안녕하세요, 티티오토스입니다. 투싼 엔엑스포 하부 방음 및 엠에스 폴리머 언더코팅 작업을 위해 오셨어요. 언더코팅에 들어가기 앞서 차량 외관에 오염물질이 묻는 걸 방지하기 위해 비닐 커버로 완벽하게 차단. 차량의 모든 바퀴, 휀다 하우스, 하우스 커버, 머플러까지 모두 탈거해 주었어요. 탈거를 하지 않고 보이는 곳만 작업하게 되면 결과는 당연히 안 좋겠죠. 구석구석 꼼꼼한 작업을 위해선 필수. 탈거가 모두 끝났다면 언더코팅 도포 전 가장 중요한 프리미엄 full cover 마스킹 작업에 들어가요. 언더코팅은 뿌리는 시간보다 마스킹하는 작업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한 작업이기도 하죠. 그리고 휀다 안쪽 부위는 재진 패드를 부착해 노면으로부터 유입되는 떨림과 소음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주는 역할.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써서 작업해드리는 센스까지. 사용될 언더코팅 시카 엠에스 폴리머는 도포 중 발생되는 유해한 냄새가 없고 하부의 소음과 진동을 효과적으로 잡아주며 하부의 부식을 보호해주는 제품. 빈틈 하나 없이 언더코팅제가 골고루 뿌려져 깔끔하게 완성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휀다 안쪽에 재진 패드 붙였던 곳은 언더코팅제가 도포되면서 부식과 소음을 한 번 더 잡아주는 역할까지. 탈거해두었던 휠하우스 커버도 방음을 위해 신슐레이터를 부착해 작업! 머플러 또한 육백 도 내열 코팅제를 사용하여 코팅하기 때문에 부식에 대한 걱정 없도록 시공해드렸어요. 그리고 시카 정품 언더코팅제로 시공했다는 인증 스티커를 부착해드리고 있으며 보증서 또한 발급해드리고 있어요. 탈거했던 모든 부품들을 재장착해준 다음 마지막으로 이너웍스 작업에 들어갈 건데 이너웍스 또한 시카 정품 제품. 이너웍스는 시카 전용건에 담아서 콤프레셔 동력을 이용하면 분사력은 몇 배 이상 뛰어나다고 해요. 시공은 볼트와 물이 흐르는 모든 구멍에 이너웍스를 도포하여 부식과 방청 효과를 높여주고 있어요. 저희는 쉽게 확인할 수 없는 하부 부분을 꼼꼼하게 작업하여 사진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확인하시면 되세요. 튜닝에 대한 모든 문의는 티티오토스로 전화주세요.